안녕하십니까. 창원TV 뉴스 김현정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은 빛을 되찾다는 의미를 가진 광복절입니다. 일제의 식민 통치에서 벗어나 우리나라의 자주 독립을 되찾은 날인데요. 창원시에서는 제74주년 광복절을 맞아 희생과 헌신으로 나라를 지킨 애국지사와 보훈가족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광복절 기념식을 비롯한 다양한 행사를 마련합니다. 최근 악화된 한일 관계 속에 더 깊이 되새겨봐야 할 이번 광복절, 오늘의 대한민국을 있게 한 광복의 의미를 생각해보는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사람 중심 새로운 창원, 창원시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창원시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공모사업인 강소연구개발특구로 지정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구체적인 창원형 강소특구의 비전을 발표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지난달 31일 그랜드 머큐어 앰버서더 창원에서는 강소연구개발특구 비전 선포식이 열렸습니다. 일명 강소특구로 지정된 창원과 진주, 김해 등 경남 3개 시와 경상남도의 상호 협력을 위해 마련된 자리. 허성무 창원시장도 참석해 창원형 강소특구의 육성 계획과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창원 강소특구는 한국전기연구원을 기술 핵심 기관으로 지능전기 기반의 기계융합 분야에 특화된 고밀도의 집약형 연구개발특구, 한국전기연구원이 위치한 성주동 R&D 융합지구와 상복동 기술사업화지구 등 총 0.65제곱킬로미터의 배후 공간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창원시는 강소특구 지정을 계기로 도시 전체를 혁신하는 거대한 프로젝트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될 기술혁신, 제조혁신, 생활혁신으로 가는 창원시의 혁신의 길, I-Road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창원시는 기업지원센터 설립과 창원시 기업의 R&D 원스톱 지원체계 구축 등 내년부터 본격적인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매립장에 처리된 쓰레기가 자연적으로 분해될 때 지구온난화의 주범인 메탄 등 매립가스가 대량으로 발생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창원시는 쓰레기 매립장에서 발생한 가스로 전기를 생산하는 시설을 준공해 온실가스는 줄이고 돈은 버는 일석이조의 사업을 추진합니다. 지난달 31일 마산합포구 덕동 생활폐기물 매립장에서는 매립가스 자원화 사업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창원시와 민간기업인 엘에프에너지가 지난해 2월 협약을 체결해 성사된 이번 사업. 사업비 24억 원 전액을 엘에프에너지가 투자해 매립가스 발전시설과 포집시설 82개를 설치했습니다.
이 시설은 매립장에서 발생한 메탄가스를 모아 정제한 후 태울 때 발생하는 열에너지를 전기로 변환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산한 전기를 한국전력에 판매해 매년 6억 원의 수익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며 여기에 메탄가스 감축으로 확보한 탄소 배출권을 기업에 매각해 추가 수익도 가능할 전망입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창원시는 전력 판매 대금과 탄소 배출권 매각 대금의 25%를 받기로 했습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버려진 쓰레기에서 에너지를 뽑아 신재생 자원으로 재활용한다는 것은 의미 있는 일이라며 창원시가 국가적 에너지 전환 정책 사업에 일익을 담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무분별한 개발이 아닌 도시재생으로 도시정책의 패러다임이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에 현 정부의 핵심 국정과제이기도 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창원시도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사람 중심의 도시재생 사업 활성화에 나섭니다. 지난달 31일 창원시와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창원시 공공기관 연계형 도시재생사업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두 기관은 도시재생 뉴딜 사업 후보지를 발굴하고 낙후지역 활성화를 위한 신규 개발 사업 등을 함께 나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토지주택공사는 도시재생사업 예정지역 내 재생사업에 필요한 토지를 우선 매입해 창원시에 무상으로 임대하고 창원시는 이 토지를 도시재생 및 사회적 가치 거점 공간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본격적인 사업 시행 시 부지 확보의 어려움을 해소하고 부동산 가격 상승 등의 부작용을 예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창원시는 지난 2018년 도시재생 뉴딜 사업 공모를 통해 마산회원구 구암지구와 진해구 충무지구가 선정된 바 있으며 의창구 소계동과 마산회원구 합성 1동 지역에 대해서도 도시재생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창원시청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